어, 애기 깼어?
아니?
어, 색깔 너무 차이 나네. 확실히 차이 나네.
응.
이게 실버? 이게 뭐라고? 뭐, 스타라이트?
스타라이트 이거 새로운 색상.
아, 완전 진짜 확실히 차이 난다. 이것만 봤을 땐 모르겠는데 이거랑 비교했을 때 확실히 차이 나.
그러니까 이게 기존 실버잖아.
응. 아, 그러네. 우리 잠깐만 잠깐만. 와, 진짜 예쁘다. 나 일 열심히 해야지. 우와.
존재다.
켜졌어.
뭐 지가 스스로 켜지네.
어, 이거 이렇게 돼 있네.
아, 이게 그 전원인가 보다.
이거 이렇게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이, 괜찮아.
어, 대박.
그냥 싹 떼버려 그냥.
너무 예뻐. 안 돼! 이거 이렇게 하고 당분간 이렇게 하고.
아, 오, hello, hello guys.
우와. 우와.
어,
아, 대박.
와, 들어봐. 와, 근데 진짜 이쁘다. 어, 안 촌스러운데? 안 누리끼리한 느낌도 없어.
어, 너무 예쁜데? 이 색깔하기 잘한 것 같아. 까만색이랑 뭐지? 고민했는데 여자는 이게 예쁘다. 확실히.
음,
너무 예뻐.
영, 영롱하다.
인스타용.